샬롬. 5월 25일 월요일입니다. 하나님의 새로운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 시간 마음을 열고 침묵으로 기도하며 성령님께서 이 시간을 온전히 인도하시도록 간구하시겠습니다. 오늘 함께 읽으실 시편 말씀은 시편 59편 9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마음을 다해 말씀을 읽으며 우리를 보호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요새시니 그의 힘으로 말미암아 내가 주를 바라리이다. 나의 하나님이 그의 인자하심으로 나를 영접하시며 하나님이 나의 원수가 보응받는 것을 내가 보게 하시리이다. 하나님은 나의 요새시니 그의 힘으로 말미암아 내가 주를 바라리이다. 나의 하나님이 그의 인자하심으로 나를 영접하시며 하나님이 나의 원수가 보응받는 것을 내가 보게 하시리이다. 하나님은 나의 요새시니 그의 힘으로 말미암아 내가 주를 바라리이다. 나의 하나님이 그의 인자하심으로 나를 영접하시며 하나님이 나의 원수가 보응받는 것을 내가 보게 하시리이다.
낯선 곳에 여행을 해보신 경험이 있으신가요? 새로운 곳을 향한 여행은 우리에게 새로운 발견의 기쁨을 줍니다. 그런데 낯선 곳을 갈 때에 반드시 안내자가 필요합니다. 그곳의 지리와 문화를 잘 아는 안내자를 만날 때 낯선 곳의 여행은 더 큰 기쁨을 우리에게 줍니다. 말씀을 세 번 읽습니다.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자세히 보고 우리의 손으로 만진 바라. 이 생명이 나타내신 바 된지라. 이 영원한 생명을 우리가 보았고 증언하여 너희에게 전하노니 이는 아버지와 함께 계시다가 우리에게 나타내신 바 된 이시니라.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도 전함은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이라. 우리가 이것을 씀은 우리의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자세히 보고 우리의 손으로 만진 바라. 이 생명이 나타내신 바 된지라. 이 영원한 생명을 우리가 보았고 증언하여 너희에게 전하노니 이는 아버지와 함께 계시다가 우리에게 나타내신 바 된 이시니라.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도 전함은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이라. 우리가 이것을 씀은 우리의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자세히 보고 우리의 손으로 만진 바라. 이 생명이 나타내신 바 된지라. 이 영원한 생명을 우리가 보았고 증언하여 너희에게 전하노니 이는 아버지와 함께 계시다가 우리에게 나타내신 바 된 이시니라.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도 전함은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이라. 우리가 이것을 씀은 우리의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영적 우정이란 우리가 어떤 일을 행하는 것과 관련되기보다는 우리가 누구인가에 집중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성공적인 영적 우정을 만드는 여행을 떠날 수 있을까요? 바로 성공적 영적 여행 가이드를 만나는 것입니다.
영적 여정의 성공적인 동반자, 가이드는 어떤 사람일까요? 첫째, 말을 가로막지 않는 것. 둘째, 문제를 해결해 주려고 하지 않는 것. 셋째, 너무 빠른 부적절한 충고를 하지 않는 것. 넷째, 내게 맞았던 해결책이 또 다른 사람에게도 맞을 것이라고 속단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즉, 영적 우정이란 환대와 함께함과 대화를 선물로 주는 그러한 사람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영적 우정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그 귀한 여행을 떠나보지 않으시겠습니까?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우리의 삶에 영적인 동반자를 허락해 주셔서 서로 대화하고 격려하며 산소망의 길을 걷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